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된 인생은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신 것을 믿는 인생입니다. 복된 인생은 화해하는 인생이죠. 복된 인생은 대면하는 인생이다. 하나님을 대면하여 가장 큰 축복을 받는 인생이 복된 인생이다 라는 말씀을 어제 같이 나누었습니다. 에서가 야곱에게 같이 떠나자고 합니다. 야곱은 먼저 가소서, 아이들도 어리고 가축들도 하루라도 무리하게 몰게 되면 문제가 생긴다고 하면서 먼저 에서를 보내려고 하니까 에서가 그러면 호위할 수 있는 사람들을 너희에게 두겠다 하니까 그것까지도 야곱은 양보하고 먼저 가면 나중에 세일에 들리겠다고 이야기를 하죠. 야곱은 세일에 가려고 한 그와 같은 마음은 없었습니다. 에서와 극적인 화해를 하고 난 다음에 야곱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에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이냐? 너희 출생지로 돌아가라. 이 세일이라는 곳은 요단을 건너기 전에 있는 곳입니다. 숲이 우거지고 살기가 좋은 곳에 이미 에서가 터를 잡고 있었기 때문에 그곳에 가서 산다는 것도 편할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야곱이 태어난 생지로 가라 말씀을 있었기 때문에 그가 같이 가는 것에 대해서 사양을 한 것이죠. 어떤 의미에서 보면 극적인 화해를 하고 또한 감격은 있었지만 그것이 어느 때까지 계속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은 모르는 일이죠. 형제와 같이 살면 더 편해질 수도 있을는지 모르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죠. 오늘 여러분, 우리 복된 인생은 우리 사람들과의 화해를 하고 또 같이 사는 것도 중요할 수 있을는지 모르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죠. 오늘 주님의 은혜 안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3장 13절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도 아시거니와 자식들은 연약하고 내게 있는 양떼와 소가 새끼를 데리고 있은즉 하루만 지나치게 몰면 모든 떼가 죽으리니 청하건대 내 주는 종보다 앞서가소서. 나는 앞에 가는 가축과 자식들의 걸음대로 천천히 인도하여 세일로 가서 내 주께 나아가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따라가지는 않죠.
그러면서 17절에 보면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었으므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 부르더라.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동안은 자기를 위한 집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야곱은 자기를 위해서 집을 짓는 것은 약속의 땅으로 들어와서 순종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이 야곱은 외삼촌 집에서 나와서 바쁘게 도망치고 라반과의 긴장된 만남이 있었고 에서와의 극적인 만남이 있었죠. 굉장히, 굉장히 피곤한 그와 같은 여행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야곱에게는 쉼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숙곳이라는 곳에 집을 지었고 잠시 그들이 쉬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중요한 것은 쉬는 것도 참 중요하죠. 무조건 일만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일을 하는 것과 쉬는 것을 조절해서 생활할 수 있는 것, 복된 인생입니다. 무리하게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일하며 또 쉬는 것 잘 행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제7일에는 안식일로 쉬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있어서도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안식하는 것이 참 쉼이죠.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것, 그것이 쉼이죠. 우리는 더욱 이 쉬는 기간 동안에 주님의 큰 은혜를 사모하면서 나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이 숙곳에서 좀 더 진행해서 어디에 이르게 되냐면 세겜이라는 곳에 이르게 됩니다. 18절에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19절에 그가 장막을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100크리스타에 샀으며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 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세겜이라는 곳은 아브라함도 갈대아 우르에서 나와서 세겜에 이르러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은 곳이 세겜이라는 것이죠. 이 야곱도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그 발자취를 따라서 갈대아 우르에서 나와 세겜이라는 곳에 이르러서 거기서 땅을 사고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곳의 이름을 엘 엘로헤 이스라엘이라는 것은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하나님이 약속한 그 땅, 아브라함도 땅을 산 것처럼 그것은 하나님이 약속한 그 땅에 대한 선물을 한 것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것처럼 야곱도 세겜 땅에 땅을 사갖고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사실 이 세겜이라는 곳에 요셉이 애굽에서부터 세겜 땅에 가서 묻히게끔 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믿음의 선조들이 갔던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지혜가 필요한 것이죠. 야곱은 아브라함의 간 그 발자취를 따라서 그곳에 땅을 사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믿음의 선조들이 걸어갔던 그 신앙의 발자취, 오늘 우리도 그 발자취를 따라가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복된 인생인 줄 믿습니다. 야곱은 형 에서와의 극적인 만남, 그리고 그 에서를 따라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순종해서 하나님께서 그 출생지로 돌아가라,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그곳에서 다시 제단을 쌓아 믿음의 선조들이 걸었던 그 길을 걸어가는 모습을 오늘 우리들도 본받으면서 나갈 수 있는 귀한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순종해서 갈대아 우르에서 나와 이제 숙곳에 이르고 세겜에 이르러 그곳에서 쉼을 가질 수 있었고, 그리고 땅을 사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던 야곱, 아브라함이 걸었던 그 믿음의 발자취를 걸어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저희들도 하루하루의 삶, 믿음의 선조들이 걸었던 그 길을 걸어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저희들의 삶 가운데 일함과 쉼에 잘 어울려져서 더욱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하루하루의 삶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어려움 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회복시켜 주시고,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유튜브로 같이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청취자님들, 가정과 자녀들과 사업에 하나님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영광 돌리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시고, 병든 자 병 낫게 하시고, 연약한 자 강하게 하시고, 문제 있는 자 문제 해결되는 귀한 은혜가 오늘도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오늘도 주의 은혜 안에 복된 인생이 되는 귀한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